안녕하세요. 재미한국학교협의회 NAKS 총회장 김선미입니다. 재미한국학교협의회는 차세대 정체성 교육을 지향하는 교사와 학교가 모두 자발적으로 헌신 봉사하는 교육단체입니다. 미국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한국을 잊지 않고 연결고리를 유지해 나가기 위해 자생적으로 만들어지기 시작한 한국학교들이 체계적인 맞춤 교육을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협의회를 결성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창립된 이래 현재 미국 연방정부의 비영리 단체로 등록되어 있으며 미국 전역에서 팔백여 개의 회원학교들이 이 세들의 미래 교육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한국어, 한국 문화 및 역사교육의 개발과 육성, 한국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이해를 통한 긍지 함양, 교육정책에 대한 건의와 협조 추구 등 우리 차세대들에게 올바른 정체성과 긍지를 심어주는 종합 한인 교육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협의회는 학습자에게 미국 사회의 적응 능력을 배양하고 한국과 미국 정부의 교육정책에 대한 건의와 협조를 하며 자랑스러운 한국계 미국 시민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훌륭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인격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본 협의회는 미국의 전 지역을 지역별로 나누어 전국 협의회 산하 열네 개의 지역협의회를 두고 있으며 각 지역협의회는 소속 한국학교의 발전과 교사들의 교육 전문성 향상, 그리고 이 세들을 위한 효과적인 한국어 및 역사문화 교육을 위해 다양한 자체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전국 협의회와 교육 행사 및 교사 연수, 그리고 교육 정보에 관하여 상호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사의 역량과 저변 확대, 표준화된 교육과 운영 지침 제공, 한국어 교육의 현지화를 위해 이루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 특히 학술대회를 연례 행사로 열고 있으며 협의회 회보와 한인교육 연구지를 발간하고 있고 지역협의회 활성화 및 차세대 교사 육성, 집중연수, 운영자 워크숍, 순회연수 및 차세대 교사 연수회, 그리고 에스에이티 한국어 모의고사 한, 를 통해 한국어 교육의 질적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또한 전문화된 교육위원회를 통해 학술대회 및 교육 프로그램의 표준과 방향을 제시하고 수준별 역사문해 교재를 개발하며 NAKS 표준평가를 개발하고 차세대 교육위원회를 통해 차세대 교사 영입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어 교육의 현지화와 세계화를 위해 한국어 수업활동 포스터 경시대회, 그리고 회원학교와 소속 학생 및 교사의 데이터베이스를 마련하고 온라인 모범 수업 자료를 개발하며 Korean Spelling Bee를 통해서 한국어 교육의 세계화를 추구하고 있으며 또한 교사의 전문성 향상을 위해 NAKS ACTFL 한국어 교사 인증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재미 한국학교협의회 NAKS는 내년이면 사십 주년을 맞이하는 단체로 자라나는 한국계 미국인 학생들의 정체성과 자긍심을 가지도록 교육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